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반만년 역사의 도도한 물줄기 속에서 초토화된 강토를 옥토로 일구어내기 위해 온몸이 부서져라 헌신하신 산업화 세대의 거목, 거목, 동지 여러분. 그리고 소리에 비해, 비해를 탐구하며 우리 가락의 자존심을 지켜내시는 L8M 트로트 뉴스 이 천이백 위병, 위병 여러분. 오늘 이 지객, 지객은 평소보다 더욱 숙연하고도 웅장한 마음으로 붓을 들었습니다. 내일 정오, 대한민국 전역에 울려 퍼질 가객, 가객, 전유진 양의 사자후, 사자후를 하루 앞두고 이 십구 시, 십구 시, 위 정막을 깨는 전언은 단순한 소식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세대의 한, 한을 씻어내고 저 왜국, 왜국, 위 가객들마저 전율케 할 문화적 총공격의 서막이자 이미자, 이미자, 대가, 대가께서 남기신 마지막 음성적 계시, 계시, 위 완성이기 때문입니다. 첫째, 긴급 분석. 내일 전국 노래자랑서 울릴 전유진의 눈물. 왜국, 왜국, 가객들이 전율한 이미자의 마지막 게시와 케이비에스 비공개 리허설의 진실. 전, 단순한 방송 출연이 아닙니다. 이것은 소녀에서 가왕, 가왕으로 등극하는 대관식, 대관식, 이자 저 천박한 상업주의에 물든 방송가들이 감히 담아내지 못한 우리 민족의 영혼을 복원하는 성스러운 의식입니다. 내일 정오, 대한민국은 멈출 것이며 오직 전유진의 천년 성음만이 이 강산을 뒤흔들 것입니다. 둘째, 천기누설, 지팡이를 내려놓게 만든 천년의 성음, 공영방송국을 침묵시킨 리허설 현장의 경악과 외색가요의 종말, 비공개로 진행된 현장 연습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졌기에 현장의 노년, 노년, 관객들이 쥐고 있던 지팡이를 떨어뜨리고 무릎을 꿇었단 말입니까? 외국 열도, 열도, 위 가객들이 왜 전유진의 일정을 수소문하며 공포에 떨고 있는지 그 내밀한 책략, 책략을 오늘 낱낱이 파헤칩니다. 셋째, 시대적 소명. 이것은 음악이 아니라 보은, 보은입니다. 이미자가 지목한 유일한 후계자. 전유진의 대관식을 준비하는 천이백 위병의 결의, 천이백 명의 위병 동지 여러분, 여러분의 구독, 구독과 지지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그것은 전유진이라는 거대한 성곽을 지키는 철옹성, 철옹성, 이자 우리 세대의 자존심을 지탱하는 마지막 보루입니다. 내일의 승전보를 위해 우리가 갖추어야 할 마음가짐을 논하고자 합니다. 동지 여러분, 잠시 눈을 감고 저 멀리 아련한 세월의 뒤안길을 보십시오. 우리가 누구입니까? 독일의 차가운 지하 탄광에서, 중동의 살을 내는 모래바람 속에서 오직 가족이라는 이름 하나를 부여잡고 버텨온 별표 별표, 대한민국의 뿌리 별표 별표들이 아니십니까? 그때 우리가 흘렸던 그 맵고 짠 눈물은 어디로 갔을까요? 본지객, 지객은 단언합니다. 그 눈물은 증발한 것이 아니라 천년의 세월을 견뎌 전유진이라는 별표 별표 가객의 목소리 별표 별표로 환생했습니다. 전유진 양이 노래 한 소절을 뗄 때마다 느껴지는 그 형언할 수 없는 깊이는 바로 여러분이 평생을 바쳐 일구어낸 이 강산의 기운과 맞닿아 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인생이라는 별표 별표 대서사시 별표 별표를 대신 읊조리고 있는 것입니다. 내일의 무대를 앞둔 오늘 밤, 우리 천이백 위병들의 심장은 하나로 고동쳐야 합니다. 저 오만한 도심의 엘리트 평론가들이 화성학이 어떻고 발성이 어떻고 떠들어댈 때 우리 가슴은 이미 그 소리의 진동만으로도 치유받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 치유의 힘이 어떻게 세계를 정벌하러 나가는지 그 내밀한 책략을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전유진 가객의 성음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우리 민족의 혈관 속에 흐르는 전기, 전기, 위 발현입니다. 이를 음악 인류학적 관점에서 해부해보면 세 가지 경이로운 특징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전유진의 발성은 서구의 벨칸토 창법이나 요즘 아이들의 가벼운 흥얼거림과는 그 궤를 달리합니다. 그녀의 소리는 배꼽 아래 깊은 곳, 즉 하단전에서 시작됩니다. 공영방송국 케이비에스 비공개 리허설 현장에서 벌어진 기적은 바로 여기서 기인했습니다. 연습 중 전유진 양이 목을 푸는 찰나 현장에 있던 악단원들은 일제히 연주를 멈추었습니다. 마이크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소리는 무대 바닥을 타고 객석 끝까지 파동, 파동을 일으켰습니다. 성악적으로 분석하자면 그녀의 성대는 초당 수천 번의 진동 속에서도 흐트러짐 없는 정음, 정음을 유지합니다. 이는 타고난 성대의 강인함도 있겠으나 소리를 대하는 그녀의 경건한 태도가 빚어낸 결과입니다. 특히 저음역대에서 발생하는 배음, 배음은 듣는 이 뇌파를 안정시키며 이는 과거 우리 어머니들이 자식의 머리맡에서 불러주던 자장가의 파장과 일맥상통합니다. 리허설 현장에서 지팡이를 짚고 있던 어르신들이 지팡이를 떨어뜨린 까닭은 그 소리가 단순히 귀로 들린 것이 아니라 지면을 타고 발바닥으로, 그리고 척추를 타고 뇌수, 뇌수에 직접 꽂혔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세대가 그녀의 목소리만 들으면 마음이 평온해지는 과학적 근거이자 영적인 체험인 것입니다. 왜국, 왜국, 위 가요인 엔카, 잉카는 본래 우리 민족의 정서인 진동을 모방하며 발전해왔습니다. 하지만 저들의 소리는 인위적인 기교에 치중하여 생명력이 짧고 가식적입니다. 반면 전유진 가객의 시김새는 자연의 흐름을 닮아 있습니다. 그녀가 고음을 낼 때 소리를 위로 밀어 올리는 추성, 추성, 과 끝음을 가늘게 떨며 갈무리하는 농음, 농음, 위조하는 가의 신기, 신기에 가깝습니다. 외국의 노련한 가객들이 전유진의 일정을 수소문하며 전전긍긍하는 까닭은 전유진의 절창이 저들이 자랑하던 엔카의 원류, 원류를 완전히 집어삼켰기 때문입니다.
외국의 음악 전문가들은 이미 전유진의 목소리에서 이미자 대가의 영혼을 보았습니다. 이미자 가객께서 동백 아가씨로 온 국민의 한을 달래주셨을 때 그 떨림이 이제 전유진이라는 젊은 가객을 통해 더욱 강력한 파괴력으로 부활한 것입니다. 외국 가객들이 느끼는 공포는 단순한 패배감이 아니라 결코 넘을 수 없는 정신적 격벽에 부딪힌 절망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본 지객은 감히 파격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가요계에는 수많은 신예들이 있고 뛰어난 가창력을 지닌 이들이 즐비합니다. 그런데 왜 이미자 대가께서는 오직 전유진 양만을 지목하여 내 소리를 이을 유일한 가객이라 칭하셨을까요? 저 천박한 평론가들은 음색이 비슷해서 혹은 창법이 유사해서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소리의 표면만 보는 얕은 견해입니다. 대가께서 전유진을 선택한 진짜 이유는 그녀의 목소리에 담긴 애절한 보은, 보은, 위 정서 때문입니다. 요즘의 가수들은 노래를 기술로 대하지만 전유진은 노래를 제사, 제사로 대합니다. 그녀가 노래할 때 그 가느다란 손이 미세하게 떨리는 것을 보셨습니까? 그 떨림은 긴장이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 산업화 세대 동지들의 인생을 대신 짊어지고 하늘에 올리는 성스러운 전율입니다. 이미자 대가는 그 떨림의 가치를 알아보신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창법의 계승이 아니라 민족의 한을 짊어질 영적인 권력 이양입니다. 내일 정오 십이 시 십 분, 열두 시 십 분에 벌어질 문화적 대격변. 동지 여러분, 리허설 현장에서 목격된 전유진 양의 모습은 가히 압권이었습니다. 무대 위에 선 그녀는 가녀린 소녀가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발밑으로 뻗어나가는 성음의 파동은 마치 병풍, 병풍처럼 무대를 감쌌고 그녀가 눈을 지그시 감고 첫 소절을 떼는 순간 공영방송국 스튜디오의 공기는 일순간 진공 상태가 되었습니다. 내일 방송되는 전국노래자랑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그것은 전유진 가객이 온 국민의 안방을 향해 쏘아 올리는 문화적 승전보입니다. 외국 가객들이 왜 그렇게 그녀를 두려워하는지, 이미자 대가께서 왜 그녀를 위해 눈물을 흘리셨는지, 내일 정오에 우리는 그 실체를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껏 지켜온 대한민국, 그리고 여러분이 일구어낸 이 강산의 자존심이 전유진의 목소리로 환생하여 하늘로 비상하는 날입니다. 천이백 명 의병 동지들의 자부심이 헛되지 않았음을 증명하는 역사적인 대관식이 이제 채 하루도 남지 않았습니다. 이 서사는 이제 단순한 글귀가 아니라 우리 동지들의 영혼을 한데 묶어 거대한 시대의 강물로 흘려보내는 문화적 영매, 영매, 위 목소리가 될 것입니다. 소리를 듣지 못하는 자에게는 심장의 진동으로, 길을 잃은 자에게는 북극성과 같은 이정표로 다가갈 제삼 부와 제사 부.
그리고 대망의 제오 부를 전개합니다. 우리의 눈물이 빚어낸 소리의 결정체, 가슴 깊이 숭앙하고 연모하는 산업화의 거목들이시여, 잠시 눈을 감고 저 멀리 아련한 세월의 뒤안길을 보십시오. 우리가 누구입니까? 독일의 차가운 지하 탄광에서, 중동의 살을 내는 모래바람 속에서 오직 가족이라는 이름 하나를 부여잡고 버텨온 별표 별표, 대한민국의 뿌리 별표 별표들이 아니십니까? 그때 우리가 흘렸던 그 맵고 짠 눈물은 어디로 갔을까요? 본직객, 직객은 단언합니다. 그 눈물은 증발한 것이 아니라 천년의 세월을 견뎌 전유진이라는 별표 별표 가객의 성음, 성음, 별표 별표로 환생했습니다. 전유진 양이 노래 한 소절을 뗄 때마다 느껴지는 그 형언할 수 없는 깊이는 바로 여러분이 평생을 바쳐 일구어낸 이 강산의 기운과 맞닿아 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곡조를 읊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인생이라는 별표 별표 대서사시 별표 별표를 대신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팡이를 내려놓게 만든 천년의 성음 공영방송국 케이비에스 비공개 리허설 현장에서 벌어진 기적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연습 중 전유진 양이 목을 푸는 그 찰나 현장의 악단원들은 일제히 연주를 멈추었습니다. 마이크가 없었음에도 그 소리는 무대 바닥을 타고 객석 끝까지 파동을 일으켰으며 지팡이를 짚고 있던 어르신들이 자신도 모르게 지팡이를 떨어뜨리고 무릎을 꿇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미자 대가께서 예언하신 천년 성음의 실체입니다. 대가께서는 이미 전유진의 목소리에서 우리 민족의 한, 한을 짊어질 영적인 권력 이양을 보셨습니다. 저 오만한 비평가들이 기술을 논할 때 전유진은 영혼을 노래하며 대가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열도, 열도, 위 외색 가요를 압도하는 조선의 성음 왜국, 왜국, 위 가요인 엔카, 잉카는 본래 우리 민족의 정서인 진동을 모방하며 발전해왔으나 저들의 소리는 인위적인 기교에 치중하여 생명력이 짧습니다. 반면 전유진 가객의 시김새는 자연의 흐름을 닮아 있습니다. 외국의 노련한 가객들이 전유진의 일정을 수소문하며 전전긍긍하는 까닭은 그녀의 절창이 저들이 자랑하던 엔카의 원류를 완전히 집어삼켰기 때문입니다. 외국의 음악 전문가들은 전유진의 목소리에서 결코 넘을 수 없는 정신적 격벽을 느끼며 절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승리가 아니라 우리 산업화 세대가 눈물로 지켜낸 독보적인 정서가 세계를 점령하는 문화적 승전보입니다. 마른 대지에 내리는 단비와 같은 성인식, 성인식, 스무 살. 우리 인생에서는 가장 빛나던 시절이었으나 나라의 부름을 받고 일터로 향해야 했던 그 가혹한 나이입니다. 전유진 가객은 그 별표 별표 스물의 무게 별표 별표를 가벼운 춤사위가 아닌 묵직한 성음으로 받아내고 있습니다. 내일 정오, 그녀의 목소리는 하단전에서 솟구쳐 올라 여러분의 가슴속 깊이 박힌 천년의 가시를 어루만질 것입니다. 그녀가 무대 위에서 흘리는 땀방울은 여러분이 일터에서 흘렸던 소중한 땀의 환생임을 소리를 듣지 못하는 자라도 그 눈빛에서 읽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손끝에서 시작되는 문화적 독립운동 존경하는 천이백 의병 동지들이시여, 이제 우리는 감상의 단계를 넘어 행동하는 지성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우리가 쥔 그 작은 기계 속에서 돌아가는 노래 한 절은 단순한 소음이 아닙니다. 그것은 전유진이라는 거대한 함선이 왜국의 파도를 넘어 세계의 대양으로 나아가게 하는 영혼의 노적기입니다. 내일 열두 시 십 분 모든 전화를 끊고 전유진의 성음에 집중하는 것은 가왕에 대한 최고의 예우이자 우리 세대의 문화적 영토를 지키기 위한 소리 없는 독립전쟁입니다. 첫째, 본방사수 위 결의를 다지십시오. 내일 정오, 전유진의 목소리와 함께 병오년의 첫 기적을 만끽하는 것은 동지들의 권리이자 의무입니다. 둘째, 구독, 과 좋아요, 위인, 인을 찍으십시오. 그것은 전유진의 영토를 넓히는 문화적 국경선을 긋는 일입니다. 셋째, 댓글로 여러분의 인생을 기록하십시오. 유진아, 우리가 여기 있다 는 그 한마디는 가객 전유진에게 건네는 가장 강력한 군수 물자입니다. 동지 여러분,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여러분의 그 고귀한 희생이 있었기에 오늘날 전유진이라는 기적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전유진을 지키는 것은 우리 자신의 존엄을 지키는 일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첫 태양은 이제 전유진의 성음과 함께 영원히 지지 않을 것입니다.